클템이 개인 방송을 통해 주전 경쟁 중인 티원의 상황에 대해 언급하였는데요. 클템은 지금 선수들도 집중하기가 힘든 상황이라 생각한다. 이 롤씬에서 교체 기용이 깔끔하게 되는 게 쉽지가 않아. 모든 상황에서 말이 나와. 특히 그 대상이 증명을 했거나 이 상황이 애매하면 애매할수록 소란이 나와. 근데 그 정도는 내가 얘기할 수 있어. 지금 티원이 경기력이 다운되어 있죠? 그래서 다운되어 있는 상황인데 이걸 가지고 티원을 평가할 수는 없어요. 이렇게 잡음이 많고 소란이 많은 와중에 경기력이 잘 나올 수가 없어. 이것도 소신발언이라면 이 상황에서 경기력이 잘 나오는 게 말이 안 돼. 그래서 선수들 진짜 멘탈 관리 잘 해야 할 것 같고, 그리고 이런저런 상황이 발생하면서 기존의 색깔이 무너지고 있거든? 웬만하면 bottom이 이겨준다. 이 색깔이 무너지고 있고 top도 흔들리고 있거든? 그런 상황에서 페이커가 지탱해주고 있어 경기력적으로 나쁜 상황들이 겹치고 겹치고 있는데 최대한 빨리 픽스를 하고 바로 잡는 게 물론 어렵겠지만 해야 할 것 같다라고 언급하였습니다. 이를 본 팬들은 옳게 된 주전 경쟁은 둘 다 잘하고 변화된 팀에 맞는 선수를 기용, 내부 개입 없이 실력 위주로 평가, 팬들은 팀의 승리를 위한 응원, 이 모든 게 안 지켜지는 게 놀랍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다 등의 반응이 있었습니다. 누구든 명확한 주전 한 명을 정해 팀 내외적으로 잡음이 사라져서 좋은 경기력으로 돌아와 주었으면 좋겠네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